안녕하세요, 수성원장입니다. 오늘은 아는 형님께서 미용실 인테리어를 하고 계셔서 이번에 이전을 하세요. 이전을 하는데 단독주택으로 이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테리어를 조금 바꾸신다고 하셔서 구경 갈 겸 겸사겸사 샵의 느낌도 한번 볼 겸 가고 있습니다. 일단 전 한번 미용실 찾아가서 예, 인테리어도 한번 찍고 좀 이따 뵐게요. 미용실이 확실히 크네요. 와, 지금, 지금 인테리어 중인데 장난 아닙니다. 와, 와, 짐이 그냥 어마무지하네요. 와, 뭐가 이래 짐이 많아. 장난 아닙니다.
밀어 밀어봐 살짝.
장난 아닙니다. 짐. 어느 정도 지금 칠하고 있는데, 와,
네, 조금 더 가지고.
장난 아니네요.
네, 맞아요. 선택인데.
조명 달고 하면 구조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그냥 커요. 아우, 커.
어디 어디?
쓸고 다 치워.
여기?
아, 뭐 공간이 되게 많아요. 와, 장난 아닙니다. 아니, 공간이 너무 커.
근데 이거 블라인드
여기는 또,
어,
아, 직원 세탁실도 있고요. 천장 무지 마음에 듭니다. 전 높은 천장 좋아합니다. 확실히 주택이라 공간 활용도만 잘하면 되게 넓, 되게 넓게 잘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와, 이거 정리 언제 합니까 이거? 와, 부분 부분 공사하는 것만 해도 이렇게 빡세네요. 아니, 미용실에 이건 또 마사지 기계, 마사지, 와, 이거 별게 다 있구만 이거 아주 그냥. 잘 나왔는데 형님? 구조가 되게 좋아. 내가 되게 좋아하는 구조인데. 이쁘네.
한 대표님 도대체 그 이사를 몇 번을 <laughs> 다니시는 겁니까?
징글징글하다.
그러니까요. 대단하십니다.
커피 갖고 와 빨리.
아, 차에 있어요. 알겠습니다. 와, 이거 청소하기 진짜 빡세겠다. 근데 확실히 깨끗하다.
음.
형. 집만 싹 정리하면 되겠네, 이제.
이게 여기 이상한 것들이 많았잖아.
예.
그거를 완전 저거하고 이 벽을 내가 공사한 거야.
형님이 있다고요?
음.
솜씨가 좋네.
음. 그래서 이게 이틀 만에 끝난 거야. 내가 안 했으면 일주일은 넘게 걸리겠어.
예. 팔월 이일 날 근데 오픈할 수 있겠어요? 일일 날? 팔월 일일 날?
음.
안 되면 재개발하.
아, 멋있다, 이 친구.
그럼요.
마인드 멋있네.
이미 재료가 어떻게
아, 몸살 난다, 몸살 나.
이건 어차피 이거.
와, 대단하네. 역시 파이팅 넘치네. 와, 어우, 막 심란하네요. 막 보니까 싹 정리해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아. 와, 이제 또 경대랑 이런 다 세팅하고 막 해야 되니까 할 게 너무 많겠네요. 나중에 이 미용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와서 다시 찍겠습니다. 와, 이거 손이 진짜 많이 가네요. 미용실은 장난 아닙니다. 대단하십니다, 원장님. 이번에 진짜 대박 나시길 기원합니다. 화이팅! 압구정에서 있으시다가 삼성동으로 지금 미용실을 이전했는데, 저번에 한번 와서 인테리어 하기 전에 와서 보고 오늘 지금 어느 정도 인테리어가 좀 마무리가 됐다고 그래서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 저번에 비해서 많이 넓어진 것 같아요. 느낌이 정리가 좀 많이 된 느낌이 들고, 어, 간판도 이제 헤어각인, 아, 느낌이 헤어각인 간판도 이렇게 했고, 샵이 전반적으로 아무 주택 느낌이어서 느낌이 너무 예쁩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변했는지. 문을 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서 뵌 분인가요?
네, 그때도 인사드렸잖아요.
아, 머리 안 감으셨죠?
아니, 까맣는데?
감았어요?
네.
떡이 좀 많이 진 것 같은데. 뭐, 뭐 먹어요?
베이글, 베이글 드실래요?
에? 베이글이요?
네.
어, 맛있어요?
그러면 에이에스엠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주 재밌는 친구예요. 삼성동으로 오니까 어때요?
별론데요?
별로예요?
네.
왜? 여, 여기 사, 이거, 이거 왜 봐?
여기 왜 삼성동이에요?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 드세요, 하나.
아, 싫어. 나 양치하기 귀찮아.
왜요? 안 하면 되죠.
싫어.
자기 전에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요?
음, 음.
삼성동이?
삼성동으로 오니까 어때?
그냥 쏘쏘하네요, 쏘쏘.
쏘쏘해? 어, 왜 쏘쏘해?
약간 좀 여기가 삼성동 아닌 것 같아요.
음.
좀 다른 동네 거.
다른 동네?
네.
무슨 동네?
그건 모르겠는데.
<laughs> 모르겠어.
일단 여기 삼성, 삼성동은 아닌 것 같아요.
삼성동은 아닌 것 같아.
삼성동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솔직히. 많이 조용하잖아요.
중후하다고?
중요, 조용하잖아요.
아, 저, 아, 약간 주택단지라, 음, 좀 청담동 같은 느낌이 좀 들지.
그죠? 그죠?
음. 근데 거의 뭐 경계선 하나여가지고
그래서 그 뭐 같은 동네다 이거죠?
뭐 비슷하지. 뭐 삼성동이나 청담동이나 뭐 압구정이나.
제가 구월 달에 꼭 갈게요.
어딜 가?
수성 미용실.
우리 미용실?
응.
우리 미용실 왜요?
지영쌤 머리 해준다는데.
아, 지영쌤이?
네.
돈 낼 거예요?
아, 아니요?
아, 공짜로 한다고? 와서?
아, 돈 내고 해야죠.
아, 돈 내고 해야지.
모델 비용으로 해준다 했는데.
모델 비용으로?
그 대신 사진 찍어달라고 했는데.
사진?
네.
<clears throat> 모델이 별로 그렇게까지 뭐 엄청
뭐 하세요? 오늘 좀 쌩얼해서 그래, 쌩얼.
귀여운 친구예요. 지금 한우 대표님 영상을 책임져 주고 있죠?
아, 여기 저는, 저는 여기 토킹.
어, 옆에 선생님이 해주는 거? 아, 토킹만? 아, 그 찍어주는 거?
네.
뭐 글, 어, 편집?
아, 여기 다 편집.
어, 매니저님이셔?
네.
어, 매니저님 다 해주시고, 어, 아, 팀장님이?
팀장님. 이제 매니저 팀장하고.
어, 어,
저 유튜브에 가는 거, 올라가는 거예요?
어, 모자이크 해줘?
네.
싫어.
이럴 수가. 이미 올라갔어요, 저?
아니? 이거 라이브 아닌데?
아니죠?
근데 이사하느라 안 힘들었어?
그때요?
어,
그때 표정 보셨죠?
어, 표정이 별로 안 좋긴 하더라.
그죠? 아, 해야 돼요?
어? 아니, 아니. 끼가 많은 친구구만. 아주 그냥.
에이에스엠알.
어? 근데 좀 소리가 더러운 느낌이 좀 드는데.
<laughs> 뭐가 더러워요?
맛있는 소리가 아니라.
베이글이라고 똑같아. 코끼리 베이글.
아, 코끼리 베이글?
진짜 코끼리 베이글.
아, 맛있어요?
네. 진짜 영어로 코끼리 보이죠?
아,
엘리펀트가 아니라 코끼리.
아주 그냥 재치가 넘치네, 이 친구.
아니죠? 모자이크 해주세요.
모자이크 안 돼.
부끄러워.
그러니까 샵 소개 좀 해줘.
밥이야?
어, 재밌게.
여기는 샴푸실.
샴푸실.
네, 보여드릴까요?
네, 샴푸실 좀 보여주세요. 어떻게 샴푸를 잘해요?
보여요?
네.
뒤집어지죠?
뒤집어져요?
음.
손님 두피가 뒤집어지는 건 아니고?
아니죠.
아니야? 그
눈이 뒤집어져요. 너무 좋아.
확 돌아가?
아, 그럼요. 물어보실래요? 여기는 재료실이고요.
재료실, 재료실은 굳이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재료가 너무 많던데?
또 닫았어요, 지금.
음, 닫았어? 아유, 잘했어요. 샴푸실. 이 층에도 샴푸실이 두 개인가 있나요? 이 층에도 세 개?
세 개 있어요.
음, 한번 이쪽 안쪽도 소개시켜줘. 여기는, 음,
여기는, 여기는 조그만 홀.
조그만 홀?
네, 메인은 저쪽에 있어요.
아, 네.
이런 세 자리가 있고.
세 자리.
네. 아니, 불 켜지는데 잠깐 꺼놨어요.
아, 휴식 시간이어가지고.
휴식 시간. 네, 브레이크 타임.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지금?
네.
아, 역시 센스가 있어. 브레이크 타임에. 브레이크 타임에는 미용실은 항상 불을 꺼놓는답니다. 오호. 직원실은 이에 있어요? 이 층에?
네.
맨날 짱 박혀 있겠네, 그럼? 이 층에서.
바빠서 짱 못 바꿔요. 일단 제, 제 좀 보여드릴게요. 소정존.
소전 존, 존이 있어요?
소정존.
그게 뭐?
원장님 만들어주셨거든요.
아, 진짜?
네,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 그건 뭐 하는 데인데?
제가 쉬는 거.
아, 진짜? 음, 혼자 쓰는 거야?
혼자 쓸 수밖에.
아,
근데 이 층에 저, 저 아직 저밖에 없어가지고.
아, 이 층에? 크, 표정 힘들어 보이네.
그죠?
음, 아, 힘, 힘내.
늙었어요. 아무튼 여기 메인이에요. 여기.
여기가 메인?
메인 홀.
어, 메인홀? 어,
리펠 view.
뷰. 아,
This pool view, pool view.
풀 view? 어, 어, 모기가 좀 많진 않아요?
And 주차장 view. 원래가 많아요.
주택이라 어쩔 수 없지. 나무가 많잖아.
여기는 그냥 홀. This is hall.
홀, 홀, 어, 여기, 아, 예뻐, 샵.
예쁘지 않죠?
되게 아기자기해. 이 층도 한번 해주세요.
네.
설명도 해주고.
여기 계단이.
계단. 아,
아, 계단 해야 돼요, 이거.
계단 아직 못한 거죠?
네, 그냥 이렇게 사포질 해가지고 할 거예요.
오,
여기는 피팅룸.
피팅룸. 어, 일 번 피팅룸.
어, 밑에도 있는데.
아, 일, 일 층에도 있어요? 피팅룸에?
네, 여기는 한 세 번째 정도?
세 번째?
네.
오호.
여기는 이 층의 홀이에요.
이 층에 홀. 오.
여기 이제
메인. 이 층에서 한호 원장님 일하세요?
네. 근데 이제 데이 실장님이라고 또 오실 겁니다.
음. 음. 아.
New.
뉴?
New.
어.
실장님한테 이제 혼나가지고 얼굴 표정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어? 그럼 바로 지지 않아.
지지 않을 거야?
그럼요.
어, 실장님한테 까불면 안 되지.
그건 제, 네.
메인이 아니야? 아,
저한테 이제 짜증나게 한다?
음.
저도 똑같이 해줘요.
아, 그래?
절대 질 수 없다.
절대 질 수 없다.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살살해.
저 근데 이게 마약, 마약 소파예요.
마약 소파? 왜 마약 소파야?
그때 오셨을 때
어,
저 이 층에 내려왔잖아요. 기억하시죠?
응,
근데 제가 여기 잠깐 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침을 이렇게 흘리고
어. 이렇게. 아, 침을 이렇게 흘렸어?
또 황급히 이렇게 다 닦고 내려갔잖아요.
마약 소파구나.
네.
혹시 약, 약 숨겨놓은 건 아니지, 여기다?
그건 모르는데 약간 좀 냄새가 마약 냄새가 좀 퀴퀴해요.
아,
네, 여기 샴푸.
여기, 아니, 샴푸존. 아, 알겠어요. 또,
약간 <laughs> 네.
아, 자동, 자동, 자동이라고 지금 자랑하는 거예요? 아, 역시 남다른 친구야.
그럼요. 그죠?
음, 느낌 있네.
그죠? 다 제가 정리했어요.
여기 다 정리한 거야?
그럼요. 어, 좀 많이 지저분하긴 한데.
아오,
아, 이날 좀 바빴어요.
바빴어? 아, 알았어.
오늘 오늘 이 층 오프여가지고.
아,
어쩔 수가 없어요.
가리가 많이 낀 것 같은데.
너무 많이 힘들, 추워요.
아, 추워? 돈,
여기 이제 약간 원장님 헬스장.
원장님 헬스죠? <laughs>
<laughs> 원장님 헬스장. 원장님 이렇게 운동하더라고요, 이렇게.
이야, 이렇게 운동을?
이렇게. 네.
아, 운동을 안 하는 몸이던데.
좀 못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소정도.
예. 여기가 소정룸이야? 아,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laughs> 그죠?
너무 안쓰러운 거 아니야?
여기 사탕 하나 먹어주고.
어. 사탕 하나 먹어주고.
네.
근데 하루 종일 계속 먹어.
근데 오늘, 오늘 좀 먹는 날.
아, 오늘 좀 먹는 날이야?
네. 이따, 이따 힘들 예정.
어. 밥은 어디서 먹어?
아, 이제, 이제, 이제 갑니다. 그 사람이 한 번 먹고, 먹고 있어가지고.
아,
나 그전에 메이크업 없이 가야 돼요.
이제 메이크업실? 아.
아, 저 이렇게 갔다 왔거든요.
어, 갔다 왔어?
금요일 날에.
오, 어땠어? 교육?
교육이 아닌데요?
이거 쇼 아니야?
네.
그거 데모도 하지 않았어?
네.
뭐 교육 같은 느낌이 있잖아.
재밌었는데요, 저?
재밌었어?
네.
어, 커트선을 볼 줄 알아?
그럼요.
어, 볼 줄 아는 거야?
땡기면 이렇게
아, 내가 아는 그분이 아닌 거.
몰라요. 그 디자이너요?
예. 아, 제가 어, 잘못 봤어요.
어?
편집.
어, 잠깐만. 죄송합니다. 올려야죠. 이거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잘, 잘못 봤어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유튜브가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올려야죠.
아, 메이크업실,
아무튼 메이크업. 여기 약간 브이아이피실.
브이아이피실. 아, 브이아이피실.
네, 여기는 테라스.
어, 여기 이제 브이아이피들이 딱 나가 담배를 한 대 피는 건가?
아니, 원장님.
아, 원장님.
<laughs>
<laughs> 이거 다, 이거 편집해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편집, 이거 편집. 편집. 이거. 네.
원장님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그러니까 너무 비리가 많이 까발려.
비리가 너무 많이 까발렸어. 아, 여, 여기 생강과자?
또 여기 여기 생각의자 있거든요. 생각의자.
생각의자?
네, 혼날 때 여기 앉아서 혼나.
아, 소정씨 혼날 때?
아니, 저는 혼나본 적이 없어.
누가 혼나, 그럼?
이제 앞으로 혼날 사람.
아, 앞으로 혼날 사람?
잠깐 일로 와봐.
음, 생각의자. 어,
여기는 이제 락커에
어, locker and fitting room. 오호.
냄새 좋죠? This is 따뜻한 꽃 냄새.
음, 왜 닫어? <laughs> 감금당했습니다. 어, 꽃냄새 좋고.
그리고 여기 식당인데.
어, 어, 지금 들어가면 안 되죠? 직원 있죠?
네.
네, 그럼 촬영 안 하는 걸로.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야. 아,
테라스는 이미 다 해보신 거 아니에요?
테라스 안 찍었어.
테라스 안, 안 찍었어요?
어, 한번 보여줘. 다.
여기요?
구석구석.
거기요?
어,
이미 너무 많은 걸 얘기한 것 같은데요?
아니, 좀 더 얘기해줘.
그럼
뭐, 이제까지 다 했는데 뭘 부끄러워. 어.
여기는 뭣도 아닌 곳이에요.
뭣도 아니고. <laughs>
<laughs> 아직 아직
음,
그냥 이런 거밖에 없어요. 원장님의 이것도 원장님 거.
작업? 직접 작업을 하시는 거야?
그렇죠. 원장님 뭐 어쩌고저쩌고.
어, 원장님이 원래 선, 아, 관심이 없어?
관심 없어요. 네.
왜 많이 도와주던데, 원장님.
거기까지인 거예요.
아, 여기까지인 거야?
나쁘지 않죠, 근데.
어, 예뻐요, 샵.
유튜브 각 나왔잖아요, 이거.
어, 유튜브 각 나왔죠?
<laughs> 유튜브 각까지 생각해요.
예. 아, 자꾸 어디 가는 거야? 원장님은 뭐 미팅하셔, 지금?
몰라요. 원장님 못 보셨어요?
아, 여기 있- 있던데?
그죠?
이야기하고 계셔가지고.
네.
아직도 얘기하시던데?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사람이 없어요, 지금.
아, 지금 사람이 없어? 뭐 없을 때도 있지.
아니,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라니까요.
아, 그러니까.
근데 왜 사람이 있냐고요, 저기.
뭐 직원인 거지.
지금 이게 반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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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편집.
<laughs>
너무 없어 보이잖아.
오늘 오프가 많아가지고.
오프가 많아.
네.
월요일은 아무래도 미용실이 많이 쉬죠.
아, 그럼요.
음, 지금 오 일 근무예요?
네, 저 내일 샬 오늘 불금이거든요, 저한테.
어, 불금이야? 오늘 뭐 술 드시게?
술 먹어야죠.
어, 뭐 드시려고? 소주?
적당하게 소맥으로 시작해가지고 소주로 가요.
누구랑 마실 사람은 있어요?
아니요.
혼자 마시려고?
그래야죠.
아, 집에서?
아니, 친구가 아니, 친구가 술을 안 먹어가지고.
어, 원장님한테 좀 사주라고 그래.
혼자 혼수.
싫어? 어, 거의 뭐 우리 직원들하고 같은 표정이네.
아, 그래요?
회식하자고 그러면 다 이런 표정이거든.
원장님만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죠?
저, 안녕하세요.
저 취재당하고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취재, 아니요.
취재 아니에요? 근데 저 잘 나오고 있는 거 맞아요?
뭐, 지금요?
네.
아니, 근데 원래 그, 그, 그거는
잠깐만. 네. 그렇다고 해서 그냥 막 찍은 나
아니야, 막 찍진 않았어요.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예. 얼, 얼굴 아래서 찍을까요?
했어요.
아, 더 커 보인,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커 보이네?
위에서 이렇게?
아, 좀 귀여울 것 같은데 그러면?
위에서 이렇게 찍어요?
네.
알겠어요.
요즘 항공사 유행이.
항공선 이렇게요?
네, 좀, 좀 근데 약간 정수리 좀 비어보니까 좀 <laughs> 조심, 조심, 조심 부탁드릴게요.
아, 알겠어요. 아, 그래도 미용실 소개시켜줘서 감사해요.
저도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네.
그럼 본인 소개 한번 제대로 한번 해주세요.
아, 그거는 나중에 할게요.
왜?
시크릿, 시크릿.
시크릿?
네, I'm secret 걸.
뭐 제가 웬만한 이름하고 뭐 이런 건 다 아는데. 이름 진짜 소정씨라고 말 다 했잖아.
부끄러워요. 지금 낯가리는 중이에요.
부끄러워요? 아, 낯가려요? 이제, 이제까지 잘해놓고.
네, 이제 낯가리. 그럴 수 있죠.
하여튼 오늘 촬영에 협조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